말씀의실재 9월 8일 월요일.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율법의 저주로부터의 구원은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그것은 구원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더 위대한 것, 즉 아브라함의 축복과 믿음을 통한 성령의 약속으로 가는 문이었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하거나 영생을 줄 수 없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이 율법의 저주에서 자유케 되도록 십자가에서 저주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축복, 즉 의롭다 하심, 호의, 유업, 성령이 이방인들에게 임하도록 하셨습니다. 율법은 조건에 따라 작동했습니다. 율법은 복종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축복은 믿음으로 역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은 행위로 자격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성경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동일한 축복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 축복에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안으로부터 변화시키십니다. 이것이 신약에서 믿음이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11장 6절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믿음이 없이는 축복을 받을 수도 없고 유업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에게 주신 모든 것을 얻는 열쇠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십시오. 믿음을 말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믿음은 하늘 왕국의 화폐입니다. 믿음은 삶의 방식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1절로 12절은 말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신약의 축복은 믿음으로 당신의 것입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아들들의 영광스러운 자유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축복 가운데 행하며 믿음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 호의, 의의 표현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주신 모든 것을 누립니다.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번영하며 기쁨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 실재 9월 8일 월요일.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율법의 저주로부터의 구원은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그것은 구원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더 위대한 것, 즉 아브라함의 축복과 믿음을 통한 성령의 약속으로 가는 문이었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하거나 영생을 줄 수 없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이 율법의 저주에서 자유케 되도록 십자가에서 저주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축복, 즉 의롭다 하심, 호의, 유업, 성령이 이방인들에게 임하도록 하셨습니다. 율법은 조건에 따라 작동했습니다. 율법은 복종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축복은 믿음으로 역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은 행위로 자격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성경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동일한 축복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 축복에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안으로부터 변화시키십니다. 이것이 신약에서 믿음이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11장 6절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믿음이 없이는 축복을 받을 수도 없고 유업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에게 주신 모든 것을 얻는 열쇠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십시오. 믿음을 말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믿음은 하늘 왕국의 화폐입니다. 믿음은 삶의 방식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1절로 12절은 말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신약의 축복은 믿음으로 당신의 것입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아들들의 영광스러운 자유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축복 가운데 행하며 믿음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 호의, 의의 표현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주신 모든 것을 누립니다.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번영하며 기쁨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9월 8일 월요일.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율법의 저주로부터의 구원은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그것은 구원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더 위대한 것, 즉 아브라함의 축복과 믿음을 통한 성령의 약속으로 가는 문이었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하거나 영생을 줄 수 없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이 율법의 저주에서 자유케 되도록 십자가에서 저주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축복, 즉 의롭다 하심, 호의, 유업, 성령이 이방인들에게 임하도록 하셨습니다. 율법은 조건에 따라 작동했습니다. 율법은 복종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축복은 믿음으로 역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은 행위로 자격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성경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동일한 축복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 축복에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안으로부터 변화시키십니다. 이것이 신약에서 믿음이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11장 6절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믿음이 없이는 축복을 받을 수도 없고 유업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에게 주신 모든 것을 얻는 열쇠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십시오. 믿음을 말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믿음은 하늘 왕국의 화폐입니다. 믿음은 삶의 방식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1절로 12절은 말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신약의 축복은 믿음으로 당신의 것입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아들들의 영광스러운 자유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축복 가운데 행하며 믿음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 호의, 의의 표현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주신 모든 것을 누립니다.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번영하며 기쁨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